박스들. 이거는 예전에 생일 선물로 받은 꽃병이에요. 이렇게. 음. 무겁구나. 꽃 장난감. 옥토다. 음. 속에 다 들어가 있어 진짜. 음. Can't see you. What are you doing? Thank you. 박스를 들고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
ことはもう引っ越しちゃないと思うけどね。
음.
うん。
두 번째 거. 이만큼의 짐을 거의 매일 버려요. 이거는 지금 다 버릴 것들이에요. 버리, 우리 거. 들고 갈 것들.
画像はフェイクなの。
フェイクじゃない、フェイクじゃない。
진짜?
あ、まあ、フェイクっちゃフェイクよ。
うん。うん、パパ今そんなにマッチョじゃないでしょ。履いてる。なんかマッチョなの。
Bless you.
오, 츠키미 파이다. 너무 좋아. 음.
うん。食べていこうか。
음, 스카토 쉐이크. 음. 어머, 이거 츠키미가 너무 좋아. 어, 이거 떡이랑 팥이랑 진짜 절묘하다. 이거는 일본 최초의 고디바 빵이에요. 음? 음. <laughs> 베이글 느낌이 나요. 음, 음, 음. 음. 바삭바삭 초코가. 우와, 초코 크림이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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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역시 고디바는 초코예요. 음, 음, 음. 오, 자, 이것도 페스타라다. 종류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조개 마들렌. 아, 마들렌 종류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히요코 쿠키? 음. 오, 호두파이도 들어가 있다. 가장 유명한 라스크. 음, 음. 음. 매일매일 김밥이에요. 설탕. 음. 그럼 충분히. 어, 이제 없구나, 참기름도. 고추장.
이거는 야키니쿠 식당에서 만든 조조엔 김치예요. 이거는 미리 만들어둔 재료예요. 이거는 깻잎 닮은 오바예요. 참치김치. 먹고 자를까? 음. 이거 하나만 먹어봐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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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부족하다. 완성. 오, 다양하다. 이거다, 이거. 이걸 일단 사보자. 너무, 너무 던졌어. 괜찮을 것 같아. 음, 십. 한번 사보자. 음, 음, 이런 것도 있구나.
いらっしゃいませ。本日もダイソーへのご来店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ざいますので、詳しくはサイトをご覧ください。
맥주.
장고 스마트. 어, 예쁘다. 응. 웬 이거다. 아니야? 음, 진짜 신기한 게 많다. 그래서 이렇게 쌓였어요. 네, 이것도 사야지. 오늘 분량. 예쁘다. 키티도. 이거 사면 좋을 것 같아. 도라이야. 사이즈. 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응. <laughs> 음, 음, 이게 마음에 드는데. 마스킹 테이프. 사이즈. 아, 이렇게 걸 수가 있구나. 음, 음. 크림빵 젤리래. 까? 응. 뽀로로가 있어.
먹을래.
먹을까? 알았어. 마스킹 테이프랑 스키마가도. 이거는 김치 들어간 거고, 이건 안 들어간 거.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음, 강남 스타일.
응, 응. 아니, 왜?
오빠, 강남 스타일.
그래, 그쵸. 왜 그러니? 나는 이사 오기 전 준. 이리 와. 놔두면은 돼요.
이 층.
こう。
음, 다이소. 네.
ハサミないんだよね。
ないない。
あ、こういうこと？これでいいんだかわかんないけど。あ、まあでも入ってる。
어.
ああ。
It's nice. 방수 테이프예요. 주방 아래에는 다 방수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놨어요. 네, 큰 거랑 작은 거랑 두 종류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야.
ひゃくごじゅう
음.
帰ろうか。
さっきのことない。
음. 이렇게 시트를 다 깔았어요. 이거를 다 시트를 깔았어요.
適当に入れてるよ。
음.
ちょっとメモっとくわ。はい。
음.
ああ、はいはいはい。
진짜 멋있다. 박치.
음. 自家製ハンバーグ. 오. 우와. 마지막 저녁. 음. 잘 만들었다.
그 먹을 수 있어?
음. 잘 먹어. 물수장. 음. No. What's that?
United Arrows.
It's up to you.
ああ、いいじゃん。
다 버릴 것 같아.
그림 그려.
신발도 그림 그렸어? 퐁퐁. 음. 이거 뭐야, 너무 웃긴다. 마리오랑 루이지야? 이제 이거 밀고 가는 거야? 매일매일 왔다 갔다. <laughs> 밀고 왔어. 아이고. 아들 방에 있는 거야?
엄마 거 핸드폰 하고 싶어.
짐 정리해야 돼. 저기 거. 음. はいはいはい。結構難しいね。Bit difficult.
뭐?
음, 이제 짐 싸는 중이야 지금. 끝나질 않아.
あの、外れはしないよ。なんかどっか。
응. 진짜 세탁기가 문제.
Looks like office.
<laughs>
God, looks like office.
이사 중이에요.